안녕하세요, 이도령입니다. 와! <laughs> 된다! 된다! 신빠, 룸빠, 로또 일 등 화이팅! 와! 아, 요즘에 코로나도 힘들고 하면서 얼마나 힘드십니까? 그냥 많이들 걸려갖고 하는데 다 장사하는데 힘들고, 그래도 일주일의 희망을 가지고 열심히 해서 왔습니다. 요번에도 이렇게 띠 종류로, 띠별로 했는데요. 종류별로 반응이 좋아요. 그래갖고 그걸 많이 저기 해달라고 좀 해달라고 좀 해달라고 해달라고 해서 했는데 너무 반응이 좋아갖고, 그래갖고 이제 띠별로 내가 이제 번호 세 개씩 해서 나갑니다. 이제 고정적으로 해서, 야, 그냥 잘 된다고 그냥 와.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시고, 야, 많이 구독해주시고 꾹꾹 눌러주시고 좋아요도 많이 눌러주시고 꼭 그렇게 해주세요. 자, 그러면 번호 나갑니다. 띠별로 범띠 삼 번, 이십일 번, 사십일 번, 소띠 오 번, 이십오 번, 사십 번, 쥐띠 칠 번, 삼십 번, 삼십칠 번, 돼지띠 이 번, 십삼 번, 십구 번, 개띠 십일 번, 십구 번, 삼십이 번, 닭띠 삼십일 번, 삼십사 번, 사십사 번, 원숭이띠 육 번, 이십육 번, 삼십사 번, 양띠 십이 번, 십팔 번, 삼십사 번, 말띠 십육 번, 십구 번, 삼십 번, 뱀띠 팔 번, 삼십이 번, 사십사 번, 용띠 십 번, 이십이 번, 사십이 번, 토끼띠 구 번, 이십팔 번, 삼십삼 번. 와, 띠별로 다 나갔습니다. 참고로 해주시고 마음에 있는 번호 있으시면 예, 골라갖고 띠별로도 이렇게 하나씩 두 개씩 놔줘요. 그래서 많이 맞더라고. 그러니까 눈에 쏙 들어오면은 번호를 골라갖고 찍으시면 돼요. 그러니까 많이 보셔서 찍어주시고 하면 됩니다. 이제는 이도령의 오리지널 번호 열 개 번호 나갑니다. 불러드리겠습니다. 와! <laughs> 오 번, 십일 번, 십구 번, 이십 번, 이십사 번, 삼십 번, 삼십사 번, 삼십오 번, 사십이 번, 사십사 번. 와! 다 불러드렸습니다.
된다! 된다! 신빨, 운빨, 로또 일 등 화이팅! 와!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시고 사랑합니다. 후원도 많이 해주시고 안녕히 계세요.